23년도 1월 29일 주현절 후 네 번째 주일 예배 시간입니다. 묵상기도 드림으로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의 책상과 나의 선자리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디모데전서 6장 12절입니다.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로운 아침을 맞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언제나처럼 시작하는 이 아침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오늘 나의 책상과 나의 선자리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만나야 하는 사람과 내가 감당할 업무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누군가 만날 때 나의 입술을 축복하소서. 오늘 내가 무언가를 결정할 때 나의 머리를 축복하소서. 오늘 내가 나의 손으로 무언가를 해야 할 때 나의 손과 발을 축복하소서. 그래서 내가 생각하고 행하고 말하는 모든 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들이 되게 하소서. 나에게서 선한 것이 나온다면 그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고백합니다. 내 안에 선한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내게는 없으나 하나님께는 있는 그 아름다운 모든 것들이 나를 통해 드러나게 하시고 보이게 하소서. 오늘도 사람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선한 마음을 주시고 오늘도 나의 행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나왔음을 증명하는 하루를 살게 하소서. 나의 선함을 되살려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미가서입니다. 미가서 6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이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공의, 공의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의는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서 나오는 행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범죄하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지은 죄목을 하나하나 열거하시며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시고 과거에 그들을 지켜주시며 보호해 주셨던 일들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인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선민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사랑하시며 광야 생활 40년 동안 인자함으로 지켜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행하지 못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잘 섬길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이웃에게 원망들 일이 생각나면 먼저 이웃과 화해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과 24절입니다. 다음으로는 겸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나 반면에 교만한 자는 대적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잠언 18장 12절에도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실로 겸손은 사람 앞에도 존귀하게 되고 하나님께도 은혜를 받는 지름길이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공의와 인자와 겸손입니다. 하나님께 기쁘게 해드리도록 해야겠습니다. 여기서 겸손이란 것은 아나오, 티페이노. 겸손은 교만이나 오만의 반대적인 개념이지만 자기 자신의 죄에 대한 자각에서 비롯됩니다. 자기의 높은 가치를 알면서도 자기만 못한 자를 섬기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시편 내용입니다. 구약성경 시편입니다. 시편 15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편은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시온 시민의 자격에 대한 본문 내용이겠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라는 자격은 이미 창세전에 예정된 것이었지만 그 자격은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되고 있습니다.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자입니다. 마음의 진실을 말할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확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이웃을 참소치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참소는 뭐랄까 중상인 것입니다. 혀는 참소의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찬송과 전도의 도구여야 합니다. 또한 해방치 않아야 합니다. 해방이란 남을 해롭게 하는 말입니다. 오직 선함만을 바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정직하게 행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 앞에서 거짓 없고 사심 없이 정직하게 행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정직이 재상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정직하지 않고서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직하지 못한 사람은 인정하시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악한 행동을 조심하고 오히려 남에게 유익을 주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은 마음에 늘 선한 것으로 채우는 자입니다. 시온에 거하는 자는 망령된 것을 멀리하고 경건한 자를 존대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한 것을 자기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반드시 지키며 다른 사람의 약점을 이용하여 불의한 일을 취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또한 무고한 자를 불의로 해하지 않으며 그 마음이 요동되지 않는 자가 시온에 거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시온의 시민은 구주의 보혈로 거룩하게 된 사람이요 그의 삶이 바르고 깨끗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시민의식이란 것은 citizenship, 일반 시민이 누려 갖는 권리, 인권, 민권, 공권, 시민으로서의 행동, 재산, 사상, 신앙의 자유가 보장되며 거주하는 도시나 국가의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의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약성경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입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 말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의 도라는 본문 내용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인간 구원을 이룩하여 완성한 십자가의 종교, 즉 복음을 말합니다. 이 십자가 종교가 세상에 어떻게 역사하였습니까? 18절입니다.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멸망하는 자는 복음을 거부하는 불신자를 가리킵니다. 그들은 십자가를 미련한 것으로 봅니다. 불신자들이 생각하기에 십자가의 피가 죄를 벗게 하고 온 인류를 구원하며 이것을 전가함으로 세계가 변화되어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다는 것은 불합리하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그들 가운데 지혜 있다는 자나 무지하다는 자 모두 하나님 알기를 거부하고 세상의 경험과 꾀에 의존합니다. 이들을 가리켜 성경은 미련한 자요 멸망받을 자라고 선언합니다. 18절에 구원을 얻은 자들에게는 십자가와 그리스도 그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의 구현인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믿고 구원 얻는 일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나로 하여금 믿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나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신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케 합니다. 불신자들이 미련하게 보는 십자가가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구원의 유일한 길이 되고 하나님의 지혜임을 바울은 역설합니다. 이 십자가의 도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야만인이나 구별 없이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만 그 능력을 감격한다는 말씀입니다. 십자가라는 것은 스타우로스, 고통을 수반하는 사형의 형틀로서 그리스도의 고난과 그의 대속으로 특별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십자가의 고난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면 마땅히 받아들여야 할 자기 부인을 상징합니다. 이어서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31절은 주 안에서 자랑하라는 내용입니다. 본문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주 안에서 자랑해야 합니까? 그것은 우리를 택하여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을 입혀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27절입니다.
미련한 우리를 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미련하다는 것은 무식하고 가치 없음을 뜻합니다. 무식하고 가치 없는 우리를 택하여 주셨으니 주 안에서 자랑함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미련한 자가 자기 자신을 믿는 똑똑한 자보다 훨씬 큰 것은 하나님이 그보다 훨씬 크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련한 자 같으나 하나님께 속해 있으므로 하나님만큼 큰 것입니다. 27절 약한 것들을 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약한 자들은 육체적으로 병들고 나약하며 정신적으로 나약하고 비적절한 자들을 말합니다. 강한 자들은 자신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약한 자들은 약한 만큼 강한 자에게 의존하려 합니다. 왜냐하면 죽지 않고 살기 위해서입니다. 가장 강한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의뢰하는 나약한 자는 가장 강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28절입니다. 가난한 우리를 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천대받는 자, 멸시당하는 자의 천대와 멸시와 가난을 잘 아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시거나 일을 시키신다는 말씀입니다. 미련하고 약하며 천한 우리를 택해 주셨고 강하고 또 강하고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기 때문에 주 안에서 자랑함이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미련하고 연약하며 천한 우리를 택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성도는 날마다 주 안에서 자랑하도록 해야 합니다. 여기서 자랑이라는 것은 프라이드, 자기와 관계되는 일이나 물건을 남에게 드러내어 칭찬함입니다. 또한 그런 칭찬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오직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만을 자랑하고 자신을 감추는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신약성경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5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본문 내용을 주님이 가르치신 복이라는 내용입니다. 본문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산상설교는 복음서 중에서도 주옥과 같은 귀한 설교여서 산상보훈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복의 개념입니다. 여기서 사람은 누구나 다 복을 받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복받는 비결을 알려고 애를 썼고 또 복을 받으려고 노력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부귀영화와 장수와 같은 외형적인 것을 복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외형적인 것이 아닌 내적인 것을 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의 팔복에 대한 내용입니다. 천국의 팔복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은 산상설교에서 팔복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를 일컬어서 오늘 신학자들은 천국의 팔복이라고 합니다. 첫째는 심령이 가난한 자, 두 번째는 애통하는 자, 세 번째는 온유한 자, 네 번째는 오해 줄이고 목마른 자, 다섯 번째 긍휼히 여기는 자, 여섯 번째 마음이 청결한 자, 일곱 번째는 화평케 하는 자, 여덟 번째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어서 신령한 복에 대한 부분입니다. 본문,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는 복인데 이 복을 영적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이 복을 소유한 사람은 겉으로는 아무런 특징이 없거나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을지라도 그 내면의 세계는 세상의 어떤 것도 이기지 못할 큰 능력을 갖게 됩니다. 때문에 세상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할지라도 슬프거나 좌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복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복이라는 것은 에세르, 마카리오스, 성경은 모범적인 경건한 사람에게 축복을 선포할 때 복 있는 자 또는 복이 있을지어다 라고 표현합니다. 복을 선포하는 말씀으로 산상설교가 가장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기도하심으로 <clears throat> 주현절 네 번째 주일 예배, 낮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제가 무엇이간데 이 세상에 살고 있으면서 이미 하늘나라의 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저의 내적인 마음과 영혼의 상태가 이 신령한 복을 누리며 살기에 합당케 하옵소서. 저에게는 아무런 의가 없사오니 주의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주님, 이 세상은 비록 죄로 오염되어 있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깊은 관심과 사랑의 영역 속에 있음을 믿습니다. 빛의 저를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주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사오니 어찌하든지 이 거룩한 사명과 의무를 감당할 힘을 주옵소서. 평화의 왕이신 아버지, 이 죄인의 삶이 마음의 악을 씻어버리고 깨끗한 행위로 구별되게 사는 정직한 삶이 되도록 인도하시옵소서. 핍박하는 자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적극적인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날마다 주의 온전하심에 가까워지길 원합니다. 제가 본받아야 할 인간상은 그리스도 예수 나의 구주임을 고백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